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수요일의 말씀 함께 은혜 나누고자 합니다. 이 성경에는 여러 가지 삶의 교훈들이 들어 있는데 사도 바울은 에베소서를 통해서 신앙생활 하는 데 있어서의 여러 가지 장애 요소가 있다는 얘기를 합니다. 그것은 우리의 사람의 성품이 겉으로 드러나는 모습을 이야기하고 있고 행동으로 보여지는 부분들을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에베소 사 장 마지막 부분에 삼십일 절과 삼십이 절에 보면 우리의 행동 패턴 또는 이런 것들의 모습이 선한 자와 믿음 안에 있는 자와 그렇지 않은 자의 차이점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믿는 자들은 이렇게 이런 부분을 강조하고 이 정말 믿음으로 살기 위해서는 버려야 될 이 그리스도인의 삶의 장애 요소가 될 수 있는 것들을 바울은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그 내용을 우리가 살펴보면 이 몇 가지가 나오는데 버려라 이렇게 사도 바울이 강조하고 있는 것 중에 하나는 악독이 있습니다. 그리고 노함이 있고 분냄과 떠드는 것, 비방하는 것, 그리고 모든 악의와 함께 버리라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버려야 될 것 중에 중요한 것들을 바로 여기다 설명하고 있는데 이것은 이 그리스도인으로 믿음으로 살아가는데 우리 주님의 마음을 품고 주님을 닮아가는데 아주 장애 요소가 된다는 것입니다. 먼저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면 이 하나님이 행하신 삶을, 즉 하나님을 닮은 삶을 살아가는데 방해되는 요소 중에 하나인 이 악독은 영적으로 죽음의 상태에 있는 옛사람의 전형적인 모습이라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이 악독한 마음, 그러니까 악한 마음을 품고 있다는 것이죠. 다른 사람이 상처를 받건 말건 아랑곳하지 않는 마음의 상태를 악독이라고 표현하는데, 어떤 사람들은 세상이 나를 냉대했기 때문에, 내가 받은 게 없기 때문에 또 그 관계 속에서 내가 잘할 필요가 있겠느냐, 스스로 자신을 정당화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독하게 맘먹지 않으면 생존할 수 없다, 뭐 이런 표현까지도 씁니다. 아, 그러나 인간적으로 이해 못할 바는 아니지만, 그러나 기억해야 될 것은 원래 자신에게 없던 악독함이 갑자기 환경 속에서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죄와 허물로 죽은 우리의 옛사람의 모습은 바로 이 악독의 모습이 그대로 투영되는 사단과 닮은 모습 중에 하나입니다. 원래 하나님이 우리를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하셨지만, 그러나 범죄한 이후에 우리는 어떻습니까? 사단을 따르는 사단의 종으로서 사단이 원하는 방향대로 살아갔던 것이 옛사람의 모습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을 떠난 모든 인간에게는 이기심이 있고 이기심을 중간에 놓고 이 악독함, 온유하지 못함, 까다로움, 다른 사람을 쉽게 비난하는 등의 태도가 나타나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의 형상을 잃은 타락한 인간에게 나타나는 이 본능적인 모습, 악함의 모습이 그 속에 있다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바울은 또 다른 얘기로서 노함과 분냄이라는 것이죠. 노함이라는 것은 우리 마음의 격정, 흥분으로 다른 사람을 향해서 화를 내되 자기중심적으로 화를 내는 것이죠. 남을 배려하지 않는 모습을 보는 것입니다. 이 불의를 향한 노함과 분함과 이런 부분과 달리 개인, 즉히 개인적인 사건 속에서 화를 내고 분을 내는 것을 지칭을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그리스도인의 삶에 합당치 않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성품과 맞지 않다는 것입니다. 하나님도 이스라엘 향해서 노를 했고 분을 냈다는 표현이 있긴 있지만 이것은 어떻습니까? 이스라엘의 범죄함 때문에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하나님은 끝까지 사랑하시고 그들을 지키기를 원하는데 불순종한 그들을 향해서 선지자를 통해서 노함을 보여주시기는 했지만 그러나 감정적인 격정의 상태를 표현한 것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의인화시켜서 하나님을 질투하시는 하나님이라 이렇게 표현하기도 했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 금방 이 화를 내고 풀고 이 마음이 돌아서고 이러한 하나님은 아니십니다. 그런데 이 노함과 분냄은 지극히 개인적인 이러한 현상이죠. 나타나는 모습인 것입니다. 그래서 좀 더 이 분냄이라는 것은 노함이라는 단어보다 좀 더 내적인 것을 표현하는 단어라 헬라어상에는 그렇게 표현되는데 이 분노가 차곡차곡 쌓여있는 좀 더 뿌리 깊은 적대감, 다른 사람을 향한 고착화된 원망, 이런 것들을 분냄이라 이렇게 표현합니다. 노함은 순간적으로 화내는 것을 말하는 것이라면 분냄은 노가 이 쌓여있는 부분을 말하는 것이죠. 그 다음에 언급하는 것은 떠드는 것과 훼방이라는 말입니다. 이 떠드는 것과 이 요즘 성경에는 비방이라 이렇게 표현됐고 옛 성경에는 훼방이라고 그러는데 이 훼방이라는 말이 꽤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이 블레스페미아라는 이 헬라어는 하나님을 향한 불경건한 언사, 이방인들과 이런 사람들이라는 언사에 사용되는 말인데 여기서는 인간적인 상황 속에서 인간을 향해서 같은 동료를 향해서 이 모욕적인 단어를 썼다 하는데 이런 단어를 사용을 합니다. 하나님을 향해서 예배하면서도 하나님이 세상과 바꾸지 않겠다고 하는 이 주변 천하보다도 귀한 한 영혼을 향해서 저주를 퍼붓는 것, 그리고 그의 영적인 삶을 방해하는 것, 이것이 바로 훼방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떠드는 것은 파당을 지어서 어떤 일이 바로 진행되는 것을 방해하는 것을 말합니다. 어, 조용히 어, 이렇게 진압을 시켜도 되고 조용히 은혜로 묻어둬야 될 것도 이래 말을 만들면서 떠들고 그로 인해서 문제가 커지게 만드는 일들, 이러한 것들이 떠드는 것과 또 사람을 악한 곳으로서 이렇게 매장시키기도 하고 이 또 어떤 면에서 보면 억울한 일을 당하기도 하고 이런 일들이 훼방이라는 것입니다. 이런 부분들, 바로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그 인간이 얼마나 소중한 존재인지 한 영혼이 천하보다 귀하다는 말씀을 이해하지 못함으로 자기 마음에 들지 않고 자기와 함께하지 않는다 해서 훼방하고 욕하고 원망하고 불평하고 노하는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사람으로서의 삶에 합당치 아니한 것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삶에 있어서 장애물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이 모든 것들을 과감히 벗어버리기 위해서 사도 바울은 힘써야 된다 또는 싸워야 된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소극적인 면에서 버려야 될 것을 말하면서 또 한편으로 삼십이 절에서는 우리가 적극적으로 행해야 될 것 두 가지를 이야기합니다. 뭐 단어상으로는 다양하게 표현됩니다. 서로 친절하게 하고 불쌍히 여기고 용서하라 이렇게 표현되어 있는데, 이것은 불쌍히 여기고 친절하라는 것과 용납하라는 것 두 가지로 크게 구별할 수 있을 것입니다. 서로 인자하게 하라. 우리 성경에는 친절하게, 즉 인자, 헤세드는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향한 긍휼의 마음입니다. 바로 하나님 같은 마음으로 사람을 대하라는 것이죠. 도움을 주는 사람이 되어야 되고 또 나누는 사람이 되어야 되고 섬기는 사람이 되어야 될 것인데, 바로 이 인자, 하나님께서 공급하되 풍성히 공급하고 필요를 채워주시는 하나님의 공급함과 긍휼 베푸심 같이 우리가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가 너무 바쁘게 살아갑니다. 자기 생활에 열중해서 다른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 그의 입장을 이해하거나 돌보아 줄 만한 여유가 없는 삶을 살아간다고도 합니다. 쉽지 않은 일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러한 상태를 경계해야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바로 그들 어두운 곳, 그늘진 곳에서 신음하는 자들을 향해서 마음 쓰고 계시고 그의 마음과 눈은 그곳을 향해 있다는 사실, 소외된 자들을 향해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늘 기억하실 수 있게 되기 바랍니다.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 우리가 사랑하는 하나님이 우리의 삶을 통해서, 우리의 말을 통해서 드러나지 않는다면 하나님을 세상 가운데 어떻게 보여줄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이 직접적으로 현현 구약처럼 나타나 주시지 않는다면 아무도 그것을 알 수 없는데, 오늘 이 시대는 바로 성령의 충만함을 입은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이 세상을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이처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긍휼과 사랑을 보여줄 수밖에 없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면서 사도 바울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행하신 것처럼 너희도 행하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뭡니까? 죄와 허물로 죽은 자를 용서하시고 살려주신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용서받은 자만이 용서할 수 있다는 것이지요. 이렇게 하나님께서 행하신 것, 그 행하시는 삶에는 고통과 희생과 수고가 따를 것입니다. 하나님처럼 행하는 것이 쉬운 일은 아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령께서 이같이 행하고자 하는 자, 또 그것을 위해서 구하는 자에게 능력을 공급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길이 결코 험하고 눈물만 있는 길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가 발견하게 됩니다. 하늘의 신령한 위로를 얻게 될 것이고, 우리의 남은 삶의 길이 정말 하나님이 원하시며 기뻐하시는 그 길을 걸어가는 그러한 삶의 모습이 우리 속에서 나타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사도 바울은 그래서 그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용서하심과 같이 하라. 용납하고 우리 속에 있는 모든 악한 것들을 버리고 우리 주님 닮은 모습으로 함께 살아가기 위해서 힘쓰라. 또는 다른 표현을 하면 영적인 싸움을 싸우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같은 영적인 싸움, 힘쓰는 일이 우리 가운데 주님 오실 때까지 지속될 수 있도록 힘을 공급해 주시도록 함께 기도하시며 이 수고를 같이 행하며 나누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주님을 닮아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죄 많은 인생을 향해서 베푸신 긍휼과 자비와 그 사랑을 본받아서 우리도 사랑하며 섬기며 은혜를 베풀며 은혜를 나누는 삶을 살아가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일을 행하기에 하나님의 거룩한 삶의 모습이 우리 속에 있기를 원합니다. 죄악된 옛사람의 길은 벗어버리게 하시고 버리게 하시고 온전히 주님을 닮은 모습으로 날마다 날마다 힘써 나아가는 우리 되게 하여 주시기를 바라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